안녕하세요. 라탄입니다. 어, 밤에 이제 잠이 안 와서 일단 차트 보다가 아까 구독자님께서 말씀해주신 종목이 있어서 한번 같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어, 분석을 하는 것은 어, 그냥 이 친구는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고 어, 일단은 그렇게만 어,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clears throat> 일봉 먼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지금 만 사천사백 원, 아니, 만 사천오백팔십 원 요 사이에서 일단 스탑 한번 걸고 반등 나왔다가 재차 하락하면서 어, 다시 요 자리를 테스트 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상승 divergence를 만들면서 잘 올라갔다가 어, 뭐 여기는 정석적인 저항 자리죠. 이렇게 내려와서 이동평균선이 역배열되는 요 구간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고 다시 한번 요 구간을 테스트하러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약간 아쉬운 것은 어, 여기 추, 어, 추세 라인을 연결하는 요 구간이 있는데요. 어, 여기 상당히 신뢰도가 높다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 요 자리를 한번 깼다는 거, 그리고 반등했다가 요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살려줬으면 상당히 좋았을 텐데 어, 요 자리를 깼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으로 이제 생각이 듭니다. 파동상으로 보더라도 지금 어, 막내 파동도 이렇게 해서 바닥권 이제 아직까지 내려가고 있는데 다 왔다는 느낌이고, 둘째 큰형도 지금 보시면 가다가 횡보성 느낌이 나죠. 횡보성 느낌이 나서 어, 일봉상으로는 아직까지는 조금 안 좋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열두 시간, 아, 열두 시간은 어, 막내 바닥 나왔고 바닥 나왔고 큰형 약간 눌리려고 하네. 그러면 반등 나왔다가 요렇게 되겠죠. 반등 나왔다가 여기서 바닥 다지기를 하고 이렇게 올라갈지, 어, 아니면은 여기서 했다가 한번 싹 빼주고 이렇게 올라갈지, 요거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지켜보고, 그렇게 되면 파동도 어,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가는데 저점은 낮아지지만 어, 고점은 올라가는 divergence 파동이 나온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음, 그래서 요 부분을 이제 돌파를 하는지 어, 그 관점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일단 하위 파동을 조금 더 지켜보면 네 시간은 상당히 긍정적이에요. 뭐 이거 뭐 그 아까 열두 시간 봉에서 본 것처럼 그 자리 찍어주는 거 맞아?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일단 저희 그 트레이드 스터디라는 사이트에 그 홍지윤 전문가님 그 기법이 있죠. 칼바닥 기법에서는 어, 요런 모양이 나오면 이제 도-, 돌격 앞으로 패턴이 나오는데, 지금 요, 어, 요런 모양이죠. 정확히 한번 그리면 내려갔다가 다시 올려주는 요 바닥이, 어, 저점을 올린 알에스아이가 나오는지, 그렇게 되면은 이제 선택지는 두 가지죠. 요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아까 그림이 요렇게 해서 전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요렇게 올라가는 그림과 전저점을 이탈하는 그림, 요 두 가지의 경우의 수밖에 없다는 거. 근데 그 아까 전저점 이탈하는 요 자리는, 어, 마침 요 앞에 매물대가 있기도 하고 열두 시간상, 어, 사백팔십 장기 이평선이 약간 버티고 있는 자리입니다. 근데 제 생각에 여기까지 내려올 것 같지도 않고, 뭐 많이 내려와 봐야 많이 내려와 봐야 여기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올라갔다가 그냥 앞, 그 앞전에 확인했던 요 자리를, 어, 확인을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지금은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어디까지 내려갈지 신경 쓰지 말고, 어, 저희가 배우는 것처럼 요 패턴이 나올 때까지 한번 기-, 잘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간 봉상 매물대 지표를 살짝 한번 켜보면 보자. 지금 사실 요 자리를 이탈하게 되면 조금 암울해지는데요. 이만 구천 원? 설마 이 자리는 안 오겠죠. 이 자리 안 올 거고, 뭐 전저점 자리를 조금 찍어보면은 뭐 요 자리가 있을 거고, 그리고, 어, 요 자리, 여기는 매물대가 별로 없네요. 음, 여긴 저항이고, 일단은 요, 요 자리, 요 자리까지 오는 건 조금 말이 안 될 것 같고, 지금 충분히 내려왔기 때문에, 그래서 요 부분에서 아까 말씀드린 요 부분에서 잘 지지받는지 요걸 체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백, 혹시나 떨어지더라도 여기 사백팔십이 평이 있으니까, 어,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조금만 더, 어, 시간을 주시면은, 어, 일봉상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아마 얘가 이렇게 돌면은 얘도 이렇게 돌고 얘 슉 돌면은 어, 조금만 있으면은 어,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일봉상 추세 라인을 보더라도 지금 요 추세 라인에 약간 저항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추세 라인 요 자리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요 고점 자리에서 요 고점, 고점 지속적으로 일단은 저항을 받고 있는 자리인데 좀 강력하게 얘가 좀 뚫어주는 모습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고, 일단 요 자리를 터치하거나 조금 뚫어주면 긍정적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아까 했다가 살짝 밀리는 경우에서도 지만 결국에는 요렇게 다시 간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요 자리는 절대 깨지 않을 거예요. 세력들이 미쳤다고 끝까지 올린 걸 다시 이만 원짜리로 다시 보냅니까? 그건 아니라고 보고, 아, 일단은 이것도 한번 찍어보면 육일팔, 아, 이 자리 괜찮은 자리죠. 일봉상 피보나치 찍어보면 보통 보수적인 사람들은 영 점 오, 육일팔 요 사이 구간에서 받으라고 하는데, 어, 일봉상 보더라도 요 자리, 그리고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팁으로 받았던 게 칠팔육 요 사이까지는 충분히 내려올 수 있다. 근데 이 칠팔육 요 사이 값이 어, 많이 떨어져 봐야 삼만 칠천팔백 원 요 전저점 자리죠. 요 자리까지는 열어놓을 수 있지만 그 자리까지도 안 가고 일봉상 이백사십이 평 요 자리에서는 어, 하락이 마무리될 수 있다. 그리고 어, 여기상 어, 이게 제가 약간 틀리는 경우의 수에 대비해서 얘기하자면 이렇게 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점을 올리는지 확인하고 어, 매수를 들어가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시간 봉 보더라도 지금 막내 돌려서 올라가고 있고, 어, 삼형제가 다 좋죠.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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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시간 꺾이고 있는데 이게 십오 분 봉 큰 형이 돌아주면 되거든요. 얘가 이렇게 해서 돌면은 얘가 이렇게 해서 저점 올리는, 얘가 이렇게 돌면은 이 저점 올리죠. 저점 올리면은 한 시간 봉 돌게 되니까, 어, 긍정적인 모습. 단기적으로는 요 추세 라인이라도 돌파해주면 조금 좋겠습니다. 요 추세 라인은 요 자리, 요 추세 라인 지속적으로 저항받는데 설마 요 자리도 못 뚫어주지 않겠죠. 요 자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오는 요 추세 라인. 그리고 두 번째 고비는 요 추세 라인. 요 추세 라인 돌파하면은 어, 여기 매물대 앞전에 요 있는 요 사이, 솔직히 오만 요 자리 돌파하게 되면 아마 요 자리까지는 육만 오천 원까지는 다이렉트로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돌파하게 되면 일단 일 차적인 목표는 여기고, 이 차적인 목표는 여기 추세 라인이 있는데 한번 볼까요? 아, 여기도 나름 추세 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네요. 이 차 목표는 여기 이렇게 두 자리 되겠네요. 오만 칠천이백 원, 육만 원 요 사이 구간에서는 조금 정리를 하는 게 어떤가. 근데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사실 요 자리에서 정리하는 게 말이 안 되죠. 일봉상 상당히 바닥자리이기 때문에 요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여기서 한 번쯤 백이십이 평도 받치고 있기 때문에 어, 정리하는 게 어떤가 이런 생각이 들고, 만약 위에 계신 분들은 그냥 겁나 버텨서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아, 주봉상은 조금 내려가고 있는데, 아이고, 주봉상은 그렇게 되면 요 자리겠죠. 일단 암호화폐 시장이 알트코인에 거의 박살냈기 때문에 일단은 이십이 평이 여기서는 저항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제가 아까 드렸던 오만 육천 원 요 자리까지는 반등을 기-, 기대해 볼 수 있고, 주봉상의 관점으로 보더라도 어, 이렇게 내려와서 지금 오이평도 따라 내려오고 있는데 빠르게 반등해서 오이평이 이십이 평을 타고 요렇게 가던지, 아니면은 이렇게 해서 밑에서 캔들 쌍바닥을 찍어주면서 하락하던 오이평을 요렇게 돌려서 이십이 평을 꽈배기 쳐가지고 요렇게 발선할지. 근데 요렇게 오이평이 내려올 때 빠르게 반등 못하면 오이평이 이렇게 딸려 내려와서 데드 크로스 나오면은 조금 더 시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빠르게 반등해서 위에서 이렇게 교차돼서 돌아가서 이렇게 가는 게 어떤가, 이런 희망도 있습니다. 이런, 어, 조금 생각도 있습니다. 사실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는 뭐 알더블유에이 섹터의 사실 대장격이죠. 시총이 좀 높기도 하고, 어, 하락장을 마치고 상승했을 때 칠백오십일 퍼센트라는 상당, 상당히 많이 올라졌죠. 상당히 많이 올라졌고 옛날에 있던 요 매물대까지도 가졌기 때문에, 어, 아발란체는 그렇게 걱정하지 않은, 않아도 되는 대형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오십삼 퍼센트, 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떨어졌네요. 오 퍼센트밖에 안 떨어졌고, 음, 일단은 일봉상 요 쌍바닥을 찍는지를 한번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살짝 내려간다 해도 너무 걱정하지 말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뭐 요런 패턴이 되겠죠. 올라갔다가 만약에 여기서 지지 못하면은 머리 만들겠죠. 뭐 머리 만들고 저항이 있으니까 대충 요런 그림이겠죠. 음, 여기까지는 조금 빠르게 반등해 줄 수 있다. 어, 이렇게 하면서 이제 방송 마치겠습니다. 어, 다음 종목은 폴리메시 요거 영상 작성되는 대로 어, 녹화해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